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데칼 오냥이 너무 똑같이 생기고, 똑같이 생기진 않았어요. 솔직히 이목구비 진짜 다 다르게 생겼는데 우리 애기들이 옷이 입고 있는 옷이 아무래도 옷 무늬가 똑같고, 잠깐만, 저 원피스 입어가지고. 아이고, 일로 와봐봐. 에헤이, 와봐, 와봐봐. 어야, 무거워. <laughs> 네, 우리 애기들이 한 7, 8kg씩은 돼가지고 가볍진 않은데 거의 저만 해요. 거의 뭐 시베리아 호랑이 정도? 우리 애기들이 옷을 대부분 이렇게 까만 정장을 다 턱시도 입고 있고, 그래서 턱시도라고 하는 코숏인데요. 우리 애기 온양이들이. 자, 우리 온양이들 대신 우리 온양이들 머리 스타일도 똑같아요. 이렇게 세모나게. 구분이 진짜 어려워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우리 온양이 구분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우리 애기 우리 등치 크고 우리 집 대장이에요. 약간 애들을 약간 잘 패고 다니는데 애교는 또 엄청 많아요. 엄마한테는 애기인데 우리 구름이 얼굴에 이제 우리 온양이를 구분하는 방법은 이 코에 이 무늬로, 얼룩 무늬로 구분을 하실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이름을 지을 때 코에 무늬를 가지고 지었거든요. 일단 우리 구름이 왜 구름일까요? 보시면 얼굴에 얼룩이 구름 모양처럼 있어가지고 구름이라고 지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놈 새끼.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어이구 싫어, 아이고 싫어. 애기들이 원래 잘 안겨있는데 카메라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밀지 말고. 자, 일단 구름이 소개했고, 자, 다음 타자 우리 산이 와볼까? <gasps> 우리 집 박보검. <laughs> 아우, 우리 집 박보검. 아우, 잘생긴 우리 산이 소개해줄게요. 아구 잘생겼어. 누구 새끼 이렇게 잘생겼어. 우리 애기도 보면은 물론 이목구비가 다른데 여러분은 구분이 좀 어려우시니까 보시면 코에 점무늬가 산 모양으로 생겼어요. 우리 산이는 보이나요? 어이구 싫어. 아이고 아이고 놀래키지 말고. 어이 놀랐어. 아이고 놀랐어. 우리 애기 놀랐어. 아이고 놀랐어. 조금만 보여. 조금만 조금만 찍을게. 으쌰. 자세가 좀 불편하지 애기야.
우리 애기 언니 여기 보시면 얼굴 한 번만 보여줘. 얼굴 한 번만 보여주고 가. 우리 애기 보면은 얼굴에 코에 무늬가 산이에요. 이렇게 산 모양. 산 모양이어가지고 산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가세요, 이제. 형님 타자 끝났어요. 누구야, 너? 누가 여기 들어가 있어? 어? 엄마 이거 지금 촬영하는데. 아유, 아유, 놔, 놔. 놓으세요. 아이고, 놓으세요. 아이고, 옷에 끈이 달려가지고. 아유. 하지 마세요. 아이고, 형님. 아이고, 아이고. 자, 다음 타자. 우리 집 8.16kg. 몸무게가 가장 많이 나가는 우주. 우리 우주는 얼굴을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까만 밤하늘 같아서 우주라고 이름 지었어요. 우주야, 얼굴 한번 잘 보여줘. 아, 이쁘다. 우리 애기 이쁘네. 아구, 이쁘네. 너희 새끼 이렇게 이뻐. 어이구, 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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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뻐, 이뻐. 어릴 때는 털도 짧고 말라가지고 스핑크스 고양이 같았는데 지금은 8.16kg 거묘가 되었어요. 와! <laughs> 방해하지 말아줄래? 거대한 고양이. 거의 호랑이. <laughs> 아이고, 잘생겨있네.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자, 이제 바다랑 하늘이 소개해야 되니까 나중에 와. 여기. 하늘이, 일로 오세요. 하늘이 일로 오세요. 어디 도망가. 아이고, 어우야, 아, 무거워. 자, 다음 타자. 네 번째 타자. 자, 우리 바다는 왜 바다일까요? 코의 점의 무늬를 보고 맞춰보세요. 우리 바다는 코의 점이 동그랗게 약간 조약돌 무늬같이 생겼는데, 제가 조약돌이 있는 강가, 강이라고 짓기도 그렇고 냇가라고 짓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를 조개껍질이라고 생각하자 <laughs> 하고 우리 넓은 조개껍질이 있는 넓은 바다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우리 집 강동원 간식대장. 오늘은 간식을 일부러 안 줬어요. 그래서 지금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잘생겼. 아! 엄마 공격하지 마. 아. 제 애들이 지금 좀 신났네요. 지금 왜냐면 제가 옷에 끈이 달렸거든요. 이런 걸 매서가지고 신났어 아주 그냥. 하늘아! 저 눈치 빠른 기집애. 나봐, 나봐.
하늘아, 왜? 하늘아, 왜 안 나와? 하늘아. 어야, 어야. 아이고, 엄마가 뭐 하는 것도 기가 막히게 알고 도망을 가시는데, 우리 하늘이는 우리 집 외동딸입니다. <laughs> 찰리 채플린처럼 코수염이 있어가지고 찰리 이런 거 해주려다가 그래도 공주님이라서 예쁜 이름 지어주고 싶어가지고요. 이 코의 무늬가 일자니까 하늘 천자를 따서 이렇게 천자를 따서 하늘이라고 지었어요. 우리 하늘공주 얼굴 한번 보여줄까? 헉, 엄청 예쁜데 화면빨 잘 안 받아요. 아, 예쁘다. 우리 애기 너무 예쁘네. 예쁘죠? 내 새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지금 도망다니다가 잡혔어요. 지금 기분 별로 좋지 않아요. 아, 네, 이상 오냥이 구분법 구분이 되십니까? 저 애기는 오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들 덩치가 좋아가지고 사실 한번 날라면 좀 무서워요. 그동안 어설픈 자막만 넣다가 말로 하려니까 더 어설프네. 매우 어색해. 아이헤! 야? 꾸꾸꾸 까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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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형님 형님 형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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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무서워요. 아이고 아이고. 강력합니다. 이상 오냥이 구분법 안녕. 인사해 애기들 안녕. 여기 내 말 다 있다. 다음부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구분을 하실 수 있기를. 좋아요, 좋아요. 이모 삼촌들 안녕 해봐. 이모 삼촌들 안녕. 관심 없죠? <laughs> 안녕. 네. 이상 끝.